어, 마틴 루터가 이 말을 했습니다. 그림 한 장 보여주시면, 자, 한번 보세요. 그림 한번 보여주십시오. 아, 부활의 기쁨을 함께해요. 한번 따라합시다. 부활의 기쁨을 함께해요. 이 마틴 루터가 이런 얘기했어요. 부활의 기쁨을 함께해요. 우리 주님은 부활의 약속을 성경에만 기록하신 것이 아니라 봄날의 모든 잎사귀에 기록하셨다. 그렇죠. 부활의 아침이 되면 그 새싹에 연두색으로 아기 자그마한 손처럼 싹 트는 그 모습을 통해서, 전에 마이크가 훨씬 나아요. 세상이 전이 네, 자꾸 건들지 마시고, 예, 최고 좋았어요. 일 년 중에 가장 좋은 날이었어요. 어, 바로 이거예요. 봄날에 새싹이 피잖아요. 그것이 마치 어린아이 손처럼 조그마한 것이 조금 조금 튀어나오는 것이 정말 부활의 상징을 우리가한테 보여주죠. 우리 모든 믿음의 권속들이 부활의 아침에 기쁨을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경상도 어, 할머니가 경로당에서 세 분이서 고스톱을 치고 있었어요. 세 분이서. 할머니가 이런 얘기를 해요. 첫 번째 할머니가, 어이, 예수가 죽었다 하더라. 옆에 있는 할머니가 하는 말이, 우에 죽었다 카드노. 옆에 있는 할머니가 못에 찔려가 죽었다 안 카나. 그 옆에 있던 할머니가, 아이고 내 풀어 헤치고 땡길 때부터 알아봤대. 세 번째 할머니가 이 뭘까 뭐 뭘까 생각하고 있는 중에 <clears throat> 이렇게 얘기했어요. 예수가 누구고? 이렇게 옆에 있는 할머니가, 낸들 아나 우리 며느리 아가 아버지 아버지 하는 거 보니 사돈 어른인 갑지 뭐. 옆에 있는 할머니가, 그래 문상은 갔더냐. 옆에 있는 할머니가 못 갔다. 또 옆에 있는 할머니가 왜 못 갔노? 또 옆에 있는 할머니가 갈락했는데 그만 살아나쁘다 안 가나. 우리 사람 모든 믿음의 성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아침에 우리 모두가 함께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그러한 믿음의 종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우리가 보면요, 오늘 본문 말씀 일 절부터 팔 절이 오늘 새벽에 있었던 본문이고, 오늘은 구 절부터 십오 절의 본문입니다. 이 예수와 함께 했던 세 명의 여인이 이른 새벽에, 이른 새벽에 예수의 시체에 향을 바르려고 갔었습니다. 그 마음은 굉장히 무섭고 두려운 마음으로 출발했죠.
그럴 수밖에 없죠. 이런 새벽에 무덤으로 간다? 그것은 장년들도 다 무서워하는 일입니다. 그렇게 썩 내키지 않는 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여인들은 무덤으로 찾아갔어요. 무덤에 찾아갔을 때 그들의 걱정이 뭐죠? 어, 이 돌문을 어떻게 열 것인가 하는 것이 그들의 걱정이었어요. 근데 놀라 자빠질 일이 뭐예요? 무덤문이 열려 있는 거예요. 우리로 말하면은 무덤이 갈라져 있는 거예요. 얼마나 놀라겠어요. 그러면 그 무덤 안에 뭐가 있어야 되죠? 시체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것이 일반적인 상식이에요. 근데 거기에 흰옷 입은 한 청년이 떡하니 앉아있네요. 정말 까무러치지 않겠어요? 그 청년이 하는 말이 너희들이 찾는 예수가 여기 있지 않고 살아나셨다라는 그 얘기를 듣고 이 여인들이 더욱더 놀라고 더욱더 두려워하는 본문이 십육 장 일 절에서 팔 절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 소식을 여러 제자들에게 전달하는 이 본문이 오늘의 본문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가지고 제목을 이렇게 잡았어요. 예수 부활? 그럴 리가. 우리 사람 믿음의 권속들, 그 첫 번째로, 첫 번째로, 아니, 한번 따라 합시다. 예수 부활 한번. 자, 자, 아, 앞에, 앞에 거. 자, 예수 부활 그럴 리가. 목사의 생각에는 아, 그렇구나. 성도들 속에서도 예수 부활 그럴 리가. 예수 부활 믿지 못할 사람들이 저는 미안하지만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 제목을 이렇게 잡았어요. 예수 부활 그럴 리가. 그래서 첫 번째로는 예수 부활을 믿지 않는, 믿지 못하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예수 부활 믿지 않거나 예수 부활 못 믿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죠. 근데 그 예수 부활 믿지 않거나 예수 부활 신뢰하지 않는 사람의 삶에 뭐가 있느냐? 거기는 슬픔이 있어요. 예수 부활 믿지 않으면 거기는 기쁨이 없어요. 예수 부활 믿지 않으면 거기는 뭐가 있냐? 눈물이 있어요. 예수 부활 믿지 않으면 거기에 뭐가 있냐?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요. 예수 부활 믿지 않는 그 사람에게는 뭐가 있느냐? 절망이 있어요. 어떻게 보면 절망뿐이에요. 오늘 본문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십 절 말씀을 읽어보면 너무나 선명해요. 자, 마리아가 가서 예수와 함께 하던 사람들이 이 일을 알리매. 아, 예수 부활 믿지 않는 사람들은 뭐가 있느냐? 슬퍼하며 울고 있다. 예수 부활이 없는 그 사람들에게 있는 것이 뭐냐? 슬픔과 눈물과 좌절과 절망과 고통이 똘똘 뭉쳐 있음을 알 수가 있죠. 거기에 예수 부활 전달했네요. 예수 부활하셨다. 이 막달라 마리아와 함께 세 명의 여인이 전달했어요. 그 소식을 전달했네요. 전달하니까 그 소식을 받아들이느냐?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예수 부활하셨다, 예수 사망권세 이기고 살아나셨다라고 할 때 그 사람들이 믿지 않았어요. 오늘 본문 말씀만 읽어볼까요? 오늘 본문 말씀 십일 절을 읽어보면 알 수 있잖아요. 그들은 예수께서 살아나셨다는 것과 마리아에게 보이셨다는 것을 듣고도 믿지 아니하더라. 아, 이 믿지 않는 사람들이 누굴까요? 이 본문 속에 그들은, 그들이 누굴까요? 그들은 예수께서 살아나셨다는 것과 마리아에게 보이셨다는 것을 듣고도 믿지 않는데, 이 믿지 않는 사람들이 인칭대명사로 그들은 돼서 그들이 누굴까요? 그렇죠. 이 본문 읽어보면 알아요. 아, 제자들이구나. 예수의 제자들, 예수와 함께 삼 년을 동고동락했던 예수의 제자들도 예수의 부활 소식 듣고도 믿지 않았다면 이천 년 뒤에 교회 안에 들어왔던, 들어와 있는 이 성도들이 과연 우리 모든 성도들이 예수 부활 소식 듣고 그걸 믿을까? 예수 부활 그럴 리가. 목사의 마음속에는 아, 우리 성도들이 예수 부활 다 믿었으면 좋겠지만 냉정하게 생각하면 다 믿는다고 볼, 볼 수가 없어요. 다 믿는다고 보기 어려워요. 막달라 마리아와 그의 친구들 세 명의 여인이 예수 보았다. 그리고 예수 본 것을 전달했다. 예수 본 것을 그들은 들었다. 그들이 누구냐? 제자들. 표로 보여주면 아주 선명해요. 예수 살아났다. 살아난 것 보았다. 그리고 그 본 것을, 살아난 것과 본 것을 전달했어요. 들었어요. 들었는데 제자들은 믿지 않아요. 이것이 제자들만의 이야기일까?
아니, 예수와 함께 했던 그 사람들, 예수와 삼 년 동안 동고동락하고 같이 먹고 예수의 기적과 이적과 표적을 예수님의 어떻게 보면 직계 제자들이잖아요. 그들이 이 여인의 소식들, 여인이 전해준 이 예수 살아나셨네, 그 소식을 듣고 믿지 않았어요. 믿지 않았다고요. 그럼 현대 그리스도인들 모두가 우리 속해 있는 우리 공동체가 예수 살아나셨네는 이 진리를 과연 믿을까? 왜? 제자들도 안 믿었는데 목사가 목회를 하면서 여러 상황들을 만나보잖아요. 정말 저 사람이 예수 믿는 사람일까? 의문이 들 때가 있다는 거예요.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육 절에도 동일하게 얘기합니다. 열한 제자가 갈릴리에 가서 예수께서 지시하신 산에 이르러 경배하나 아직도, 이 본문 말씀을 쫙 읽어보면요, 열한 제자가, 자, 십육 절 일부 다시 보여주면 십육 절, 십육 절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육 절, 예, 열한 제자가 갈릴리에 가서 예수께서 지시한 산에 이르러 예수를 예수를 배웠고 경배하니, 예수를 자기의 육신의 눈으로 배웠고 보고도 이제 보고 경배하는 거예요. 예배하는 거죠. 예수를 배웠고 예배하는 그 자리에 아직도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더라. 이게 현실이었어요. 그래서 이 본문 말씀을 읽으면서 또 우리 현실적으로 이 예배를, 부활절 예배를 드리면서, 부활절 예배를 드리면서도 예수 부활 못 믿는 사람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걸 부정할 사람이 어디 있어요? 예배의 자리에서, 부활절 예배를, 예배 자리에서 예수 부활 못 믿는 성도가 있을 수 있다는 것을 이 성경을 통해서 알 수가 있잖아요.
의심하거나 믿지 못하거나 예수 부활 그럴 리가. 부활하신 예수님은 시골로 내려가는 제자들에게 보이셨어요. 오늘 본문 말씀 십이 절 십삼 절에 우리가 한테 들려주죠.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 후에 그들 중 두 사람이 걸어서 시골로 갈 때에 예수께서 다른 모양으로 그들에게 나타나시니 두 사람이 가서 남은 제자들에게 알리였으되. 이 본문의 전체적인 흐름이 뭐냐? 믿지 못하고 의심하는 거예요. 이 본문의 전체적인 흐름이 믿지 못하고 의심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믿지 못하고 의심하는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어떻게 대하셨을까? 예수 부활 전달하는 막달라 마리아, 때로는, 때로는 글로바, 이 엠마오로 내려가는 두 명의 제자들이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예수 부활하심을 전달했음에도, 들려줬음에도 그 믿지 않는 제자들에게 주님은 어떻게 하셨을까? 주님은 믿지 않는 그 제자들을 책망하십니다. 십사 절 말씀을 한번 보실까요? 십사 절 말씀 보면 그 후에 열한 제자가 음식 먹을 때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사 이는 자기가 살아난 것을 본 자들의 말을 믿지 않은, 믿지 않은 사람들에게 예수께서 나타나셔서 뭘 하셨느냐? 그들의 믿음 없는 것과 마음이 완악하는 것. 이걸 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래요. 믿지 않는 사람의, 믿지 않는 이유가 뭐냐? 믿지 않는 사람은 첫째는 믿음이 없는 거예요. 두 번째는 마음이 완악한 것. 믿지 않는다는 것은, 예수 부활 믿지 않는다는 것은 그것은 믿음이 없는 것과 다른 한편으로 말하면 믿음이 없음이 마음이 완악한 거예요. 이게 성경이 우리한테 들려주는 메시지예요. 십사 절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십사 절 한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한번 보세요. 그 후에 열한 제자가 음식 먹을 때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사 이는, 이는 왜냐하면 이유 구문이에요. 왜? 왜 그들을 꾸짖으셨느냐? 왜냐하면 바로 자기가 살아난 것을 본 자들의 말을 믿지 않았기 때문에 꾸짖으셨다. 책망하셨다. 문장이 그렇게 되어 있잖아요. 자, 그러므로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들, 예수님의 열한 명의 제자들은 주변에 있는 예수 부활한 그 사실을 보고 전한 여인들의 말이나, 그리고 엠마오로 내려갔다가 다시 되돌아와서 예수 부활했다는 그 제자들의 소식을 듣고도 믿지 않았다. 그 믿지 않은 제자들에게 예수께서 책망하신다. 저는 이 본문 말씀을 읽으면서 혼자서 이렇게 생각했어요. 이 십육 장 십사 절을 보면 초두에 어떻게 되어 있냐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 후에 열한 제자가 음식 먹을 때에 예수님께서 나타나셔서, 야들아, 예수 부활, 내 부활한 거 믿지 못한데 목구멍에 밥이 넘어가냐? 그렇게 말씀하실 것 같아요. 야, 나하고 너하고 이 삼 년 동안 동고동락하고 오병이어의 기적, 칠병이어의 기적, 문둥병자가 나았고 나사로가 살았던 이 기적, 이적, 표적을 보면서 예수 부활 믿지 못한데 목구멍에 밥이 넘어가냐? 예수께서 그 말씀을 하실 듯해요. 그것이 마치 우리 가운데도 마찬가지예요. 예수 십 년 믿고 이십 년 믿고 삼십 년, 사십 년, 오십 년, 칠십 년, 팔십 년 예수 교회에 다니긴 했는데 예수 부활 안 믿어지네. 예수 미아, 예수 부활 의심되네. 그 예수의 제자에게 예수께서 하시는 말씀이 꾸짖으신 수십 년을 교회 다니, 수십 년을 교회 안에 목사로, 때로는 장로로, 권사로, 장로집사로, 서리집사로 수십 년을 교회 안에서도 예수 부활 믿지 못하는데 그것이 무슨 성도라고 얘기하느냐. 그래서 제가 한 번씩 말하잖아요. 성도와 교인을 구별한다. 성도와, 성도와 교인은 구별돼야 돼요. 우리 모든 믿음의 권속들, 성도는 예수 부활을 믿는 사람이 성도이고, 교인은 교회 안에 나와서 교적부에 있는 사람은 교인입니다. 우리 모든 믿음의 권속들이 주의 제자들 성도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예수 부활 믿는 사람은 어떻게 사는가요? 이런 말이 있습니다. 예수 부활을 믿는 사람은 그 사람의 삶의 태도가 다릅니다. 이런 말 여러분 들어보셨나요? 그 사람의 태도가 그 사람의 고도를 결정한다. 이것은 예를 한번 들면 이런 거에 예를 들 수 있어요. 그 사람이 만약 우리 일상생활 속에서 그 사람이 굉장히 예의가 발라요. 예의가 바르다고요? 그러면 예의 바른 그 사람은 주변의 사람들에게 그 사람이 평판이 좋아요. 그 사람의 태도는 그 사람의 고도를 결정합니다. 그 사람의 태도는 그 공동체 안에서 그 사람의 위치를 결정합니다. 그 사람의 태도가, 다르게 표현할까요? 그 사람의 신앙의 태도는 그 공동체 안에 그 사람의 신앙 공동체의 위치를 결정합니다. 우리 믿음의 성도들, 신앙의 태도가 뭐죠? 기도의 자리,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함, 성도와 성도의 좋은 관계, 하나님과 하나님과의 좋은 관계, 성도와 교육자, 목회자의 좋은 관계, 그 모든 것은 성도의 태도에 따라 결정됩니다. 성도의 태도는 성도의 그 고도를 결정합니다. 사람들이 알아요. 단지 말을 하지 않을 뿐이에요. 사람들이 안다고요. 성도들이 목사가 무엇을 하고 있는지, 목사가 무엇을 생각하고 있는지, 장로님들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권사님들이 어떻게 신앙생활 하고 있는지, 장립 집사님들이 어떤 태도로 신앙생활 하고 있는지 성도들이 모를 줄 압니까? 단지 말을 하지 않을 뿐이에요. 이미 성도의 태도는 그 성도가 그 공동체 안에서 고도가 결정되어 버립니다. 그 사람의 태도가 그 사람의 고도를 결정하는 겁니다. 무섭죠? 예수 부활 믿는 성도는, 예수 부활 믿는 성도는 그 신앙의 태도가 결정되죠. 예수 부활의 태도가 그 성도의 고도를 결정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은 예수 부활 믿는 사람의 삶이 어떤가를 우리가 제시하는데 십오 절이 우리가 한테 보여주죠. 십오 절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신앙의 태도를 결정해버리죠. 신앙의 태도가 뭐예요? 바로 예수 부활 믿는 사람은 어떻게 사느냐, 그 사람의 삶의 고도가 결정되어 버리는 거죠. 명확한 거예요. 예수 부활 믿는 사람, 그의 태도죠. 그 태도는 신앙의 고도가 결정되는데 신앙의 고도가 뭐죠? 복음을 전파합니다. 예수 부활 믿는 성도는 복음 전파. 예수 부활 믿는 성도는 복음 전파하는 것으로 그 고도가 결정되죠. 그 한 예를 들면 한 사람이 있죠. 그 사람은 바로 사도 바울이에요. 사도 바울의 삶, 사도행전 구 장의 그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삶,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 이전과 만나는 이후의 그 삶은 완전히 백팔십 도가 다르잖아요. 예수 부활 믿고 예수 부활 보고 예수 부활 경험하기 이전에는 유대교의 최고의 석학이었어요. 사도행전 구 장 이후에 사도 바울은 예수 부활 만난 이후에 그의 삶은 이방인의 전도자의 삶으로 완전히 전환되었습니다. 우리 한국교회 역사 속에서도 한국교회 최초의 선교사가 누구냐? 이기풍 선교사님이었어요. 천구백칠 년에 평양 신학교에서 일곱 명의 신학교 졸업, 그 당시에는 오 년을 공부했어요. 길선주 목사님, 서경조 목사님, 양전백 목사님, 한석진 목사님, 방기창 목사님, 송인서 목사님이 천구백칠 년에 졸업을 했는데 그 중에 한 분이 이, 이기풍 목사님인데 이분이 천구백칠 년에 목사 안수 받고 천구백팔 년 일월 십일일에 장대인 교회에서 선교사 파송을 했어요. 그 파송한 곳이 어디냐? 제주도였어요. 평양 장대인교회에서 설교를 하셨는데 선교사 파송, 이 이기풍 목사님 선교사 파송할 때 설교하신 분이 누구냐면은 바로 길선주 목사님. 이기풍 선교사님이 제주도에 가서 십삼 년을 사역을 했는데 십삼 년 사역할 때 성내교회, 우리가 말하는 성안, 그 제주도 안에 성안이 있고 성 밖이 있었는데 성 안에 있는 교회 이름이 성내교회예요. 성내교회를 비롯해서 세 개의 교회를 세우시고 다섯 개의 기도처를 세우고 사백십 명의 성도들이 모여들었어요.
그 이후에 이기풍 선교사님이 제주도를 떠난 이후에 무려 삼십여 개 교회가 세워졌어요. 우리 사람 믿음의 성도, 예수 부활 믿는 사람의 삶의 고도가 어떻게 결정되느냐? 예수 부활을 전파, 예수 부활을 전하는 전도자의 삶으로 그들의 삶의 고도가 딱 결정되었습니다. 우리 모든 믿음의 권속들, 우리의 마음 속에, 우리의 심령 속에 예수 부활 믿는다면 주께서 우리 가운데 명령하신 복음 전파에 힘쓰고 애쓰는 모든 믿음의 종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이제 맺을까 합니다. 예수 부활 그럴 리가. 목사의 마음속에 단 한 분도 우리 교회에 그런 분이 없기를 간절히 바라지만, 간절히 바라고 소망하지만 결코 그 바람대로만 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예수 부활 그럴 리가. 예수 부활 믿는 사람은 기도의 자리에 나와 있습니다. 예수 부활 믿는 사람은 전도의 자리에 나가 있습니다. 예수 부활 믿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합니다. 예수 부활 믿는 사람은 사람 사랑합니다. 예수 부활 믿는 사람은 주의 몸된 교회 사랑합니다. 우리 모든 믿음의 권속들이요, 예수 부활 그럴 리가. 그 심령이 한 사람도 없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사진 한 장 보여주시죠. 한번 읽어볼까요? 다 같이 시작. 그 듣는 아기의 눈이 터질 것 같네요. 우리 모든 믿음의 권속들의 심령이 예수 부활하셨다는 소식 듣고 우리가 놀라 자빠지는, 세상 사람들이 예수 부활 소식 듣고 놀라 자빠지는 그러한 복음의 역사가 우리 교회로부터 전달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